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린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삼성 에스디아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정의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고 지금 계속 홀딩 중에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국내 배터리 삼 사의 전세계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굉장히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였는데요. 현재 이 시장 조사 업체 리서치에 따르면 국내 배터리 삼 사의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 시장 점유율이 전년 동기 대비 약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하락한 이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요. 대신에 업체별로는 최대 두 자릿수의 높은 성장률을 나타냈습니다. 업체별로는 엘지엔솔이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면서 삼 위를 유지를 했고, 에스케이온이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성장률을 기록을 하면서 사 위에 올랐는데요. 그중 우리 삼성 에스디아이는 국내 배터리 삼 사 중 가장 높은 십삼 점 이 퍼센트를 성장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세계 각국에 등록된 전기차에 탑재된 총 배터리 사용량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성장을 했죠. 이제 국내 삼 사의 중장기적인 점유율 확대를 위해서 중저가 제품 개발과 현지 생산과 그리고 안전하고 우수한 기술력을 통한 경쟁력 확보가 주요 과제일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우리 삼성 에스디아이 제가 차트가 예쁘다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주가가 아직도 너무 저평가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본격적인 차트 설명하기 전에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현재 주식에 너무 많은 손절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손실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칠월 윤정이팀 가족방 칠월 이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한전산업이 현재 한 달도 안 돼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정확히 이 주도 안 돼서 우리 가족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절반만 매도 처리 진행했고 절반은 현재 홀딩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만 팔천 원에 매도한 물량만큼 다시 담아가기 위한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현재까지 총 누적 수익률로 봤을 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권은 무난하게 넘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달, 팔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이번에는 정말 큰 종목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팔월에서 구월 총 두 달간 홀딩할 예정이며 우리 팔, 구월 우리 주주분들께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이 종목은 현재 일 차 시세가 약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현재 이 차 시세의 수익률이 정의가 예상하기로는 이백십사 퍼센트 정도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 차 파동 이후에 현재 거래량 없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격 조정을 끝낸 후 이 차 시세 출발 직전입니다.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해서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줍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은 몇 년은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웁니다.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도 아닙니다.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해요. 시총 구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며 현재 상반기부터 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도래했다고 입을 모아서 계속 말하고 있죠. 그중에 제일 수혜주로 꼽히고 있으며 현재 현대계열사와 삼천억 원대 공급 계약 체결을 완료를 했고 또한 다른 국내 대기업과 이 엠앤에이 이슈까지 여의도의 소문이 파다한 상태입니다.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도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 수급이 들어온다는 것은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언정 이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직전에 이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무료로 넣어드릴 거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 이렇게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본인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이 개인들이 같이 수익을 보는 걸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이 세력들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볼게요. 장기로 보셔야 되니까 현재 이 삼십오만 원대 저점 구간을 시원하게 밀어내면서 정의가 이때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고 지금 수익권 나와주고 있죠. 이 앞부분에 지금 거래량이 살짝 실려 있어가지고 윗꼬리 달고 아랫꼬리 달리면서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패턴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여기 위로 정의 세력선 위로만 안착해준다고 하면 단기 시세 또 나와줄 거라고 했는데 이번 주에 올라타면서 단기적으로 지금 시세가 좀 나와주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지금 내일 내일 금요일이잖아요. 내일 윗꼬리 달고 마감한다고 하면은 아랫꼬리 살짝 달리면서 이 부분만 지지 예쁘게 해준다고 하면 정의가 지금 일 차 목표가 사십만 원 정도 말씀드렸던 것까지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거란 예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 어디까지 좀 눌렸다가 올라갈지 아니면은 어디까지 좀 올라갈지에 대해서 그 구간을 찾기가 너무 힘드시잖아요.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수익을 많이 못 보는 이유가 바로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인데 여기서 수익률 크기가 많이 나죠. 근데 이거를 정의가 잘 맞추죠. 지금도 홀딩 중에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좀 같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신 우리 가족분들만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우리 삼성 에스디아이 모멘텀과 그 증권가에서 현재 이 개인들은 알 수 없는 이 대비 자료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정의가 정리해서 다 넣어뒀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이 중, 영상에서 정의가 다 풀지 못한 이런 상황별 차트 시나리오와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신 우리 주주분들의 매수 타점과 더 중요하죠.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의 이 매도 타점까지 모두 다 정리해서 넣어뒀으니까요. 대응하시기 전에 무료로 먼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삼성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정의가 확인하고 무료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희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정의 매매 수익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영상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의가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십오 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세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오십구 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십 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열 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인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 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